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성장계획가 이은주입니다. 이제 나이가 오십을 앞두고 보니까요, 이제 관심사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예전에는 아이들의 교육에만 관심을 가졌다면 이제는 건강, 또 경제력, 자유로운 삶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를 만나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 주변에서 부자를 만나는 건 쉽지 않은 게 문제죠. 근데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자수성가로 백억 자산가가 되신 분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백억 하면 정말 상상도 안 되는 금액인데요. 이 백억 자산가를 만나고 나서 굉장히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됐는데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재테크 왕초보이신 분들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백억 자산가를 만난다면 어떤 질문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어, 너무 궁금한 게 어떻게 금수저도 아닌데 자수성가로 백억 자산가가 되셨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어디에 투자하실 건지 콕 찍어서 어, 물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분은 작은 사업을 하시면서 모은 돈으로 경기도 하남에 땅을 사셨다고 해요. 정말 먹고 싶고 입고 싶고 사고 싶은 것들이 있었지만 그 돈을 절약해서 모은 돈으로 작게나마 땅을 이렇게 계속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주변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정말 나중에는 굉장한 부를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털털거리는 자동차를 타고 다닐 만큼 굉장히 검소한 분이셨다고 합니다. 저는 급한 마음에 저축부터 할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재테크 왕초보에게는요, 저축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금을 살까요? 달러? 아니면 베트남이라던데 거기에 대해서만 알아볼까요? 라고 했더니 그분이 빙긋이 웃으시면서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잘 알고 있는 부동산이 하나 있는데 거기 투자해 보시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순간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이분은 저보다 더 많은 부동산을 바라보는 어, 눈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많은 그 지금 부를 이루셨기 때문에 어, 이분이 추천해 주시는 거라면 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순간 들었죠. 네, 알려만 주시면 제가 반드시 투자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요, 이분이 고개를 저으시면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 돈을 다른 사람이 선택에 맡기는 것부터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머리를 망치로 땅 하고 맞은 것처럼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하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믿었던 사람이 왜 사기꾼이 되냐면 그 사람이 말한 기간에 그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으면 내 기준에서는 그 사람이 사기꾼입니다. 내가 돈에 대한 지식이나 정보가 없으면 다른 사람의 선택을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문제는 그걸 투자하라고 말한 사람이 그 결과에 대해서까지 책임을 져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선택을 했고 내 선택에 대한 결과는 본인이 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투자를 하면서 그 사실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저축보다 더 중요한 건 공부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돈에 대한 공부죠. 돈에 대해서 배우고 익히게 되면 제대로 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한 세상의 흐름을 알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겨우겨우 몇백만 원 모아서 그 돈으로 운 좋게 투자를 해서 이천만 원의 수익이 났다 하더라도 그것은 진짜 내 돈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예. 나중에 그 이천만 원으로 또다시 다른 곳에 투자했을 때는 이억 이상의 손해를 볼 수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내가 돈에 대해서 공부하고 제대로 지식을 가지고 있게 되면 어, 그, 그 돈으로 몇 배 이상의 가치를 만드는 진짜 돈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해, 하셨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돈에 대해서 공부해야 되고 책을 읽고 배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 역시 부동산 투자를 진짜 아는 지인이 여기 투자하면 아파트 받을 수 있어 라고 해서 투자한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정말 사천만 원 이상을 손해보고 울면서 매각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야기를 듣고서 정말 아, 내가 돈에 대해서 너무 몰랐구나. 공부하지 않고 그냥 주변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투자한 제 선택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을 원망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정말 큰 깨달음을 얻게 됐는데요. 돈에 대한 공부가 가장 먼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백억 자산가이시지만 이분은 농사를 짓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농장에 갈 일이 있었는데 제가 농장을 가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어, 농장에는 이렇게 농기구를 보관하는 창고 같은 곳에 이제 식사도 하시고 이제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한쪽 벽면에 어, 정말 달력을 이렇게 뜯어서 거기 빼곡하게 삐뚤빼뚤 글자를 적어서 붙여놓으신 거죠. 시간을 잃게 되면 기회까지 잃는다라는 이런 명언들이었는데요. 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주변을 둘러보는 시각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달력에 적은 이 명언들이 붙여져 있는 겁니다. 제가 또 하나 놀란 사실이 있었는데요. 농사까지는 아니지만 텃밭을 일궈봤기 때문에 이렇게 농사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농기구를 사용하게 되죠. 그러면 내일 또 쓰는 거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흙 틀어서 이렇게 주변 툭툭툭툭 던져놓고 이렇게 덮어놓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의 농장에 갔는데 한쪽 벽면에 못을 이렇게 박아서 호미들을 하나하나 다 걸어 놓으신 거고요. 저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 여쭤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호미를 굳이 벽에다가 못을 박아서 걸어놓은 이유가 있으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늘 농사를 짓기 때문에 호미를 사용하게 되는데, 호미를 이렇게 못을 걸어서 이렇게 정리정돈을 해두면 호미를 찾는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더라도 어떤 누구든지 호미는 아, 이곳에 걸려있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쉽게 호미를 찾을 수 있고, 더 중요한 건 호미가 이렇게 걸려있으면 지금 이 호미의 상태가 어떤지 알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쉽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이 농기구를 아무데나 이렇게 던져놓게 되면 나중에 그걸 찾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그러면 똑같은 제품을 또 구입하게 돼서 돈을 낭비하게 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정리정돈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든지 삶에서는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본을 실천하는 삶을 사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 저 책상 위에 이렇게 서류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쌓아놨거든요. 어떨 때는 어떤 서류 찾는 데만 해도 몇 분의 시간 혹은 몇, 몇십 분의 시간이 소, 소비되기도 하는데, 호미 한 자루를 찾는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호미를 잘 보이게 못을 걸어놓는 이 모습을 보고 정말 부자는 시간을 사용하는 것도 정말 다르구나라는 것들을 정말 알 수 있었고요. 더 중요한 건 이렇게 기본을 지키는 삶을 늘 실천하시기 때문에 지금의 백억 자산가가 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기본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데요. 우리가 잘 하지 못하잖아요. 이분을 만나면서 또 기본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백억 자산가가 농사를 짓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 지금 연세도 있으시고 또 시간도 많기 때문에 소일거리로 농사 텃밭을 일구는 거 아니시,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근데 제가 농장을 가서 봤는데 이거 텃밭 수준이 아니고요. 정말 농사를 지을 정도 규모가 크게 농사를 짓고 계신 거예요. 사실 연세가 많으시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게 쉽지 않으실 텐데 이렇게 농사 짓는 게 저는 너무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또 제 머리를 쿵 하고 치는 놀라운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어, 처음에 땅을 구입하실 때는 비교적 좀 저렴한 전밭에 이제 토지를 구입을 하신다고 해요. 근데 보통 사람이라면 땅을 구입해 놓으면 이 땅이 시간이 지나면서 땅값이 상승해서 부자가 되는 걸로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게 아니셨어요. 이렇게 전 다 밭으로 어, 된 이 토지를 구입하시게 된 이후에는 여기에다 농사를 지으시는 거죠. 이 농사를 짓게 되면 여기서 나온 이제 농작물을 이제 판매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과정들이 계속 지속하게 되면 나중에는 이렇게 농사 짓는 땅이 창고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 토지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과 이 창고를 지을 수 있는 땅의 가치가 몇십 배로 어, 가치가 상승하게 된다는 거죠. 이분은 단순하게 소일거리를 하기 위한 텃밭을 일구는 것이 아니라 이 토지의 가치를 몇십 배 이상 어, 만들 수 있는 어, 가치를 키우는 일을 하고 계셨던 거죠. 보통 우리는 어, 집 한 채 있고 또한 자동차 있고 그리고 먹고 살만 하면 이 안정된 삶을 그대로 유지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백억 자산가이신 이분은 본인의 부를 그냥 가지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부를 더욱더 가치 있고 확장시키기 위해서 지금 현재도 계속 노력하고 있으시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가치를 향상시키는 일을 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분의 말씀을 머리에 되새기면서 내가 어떻게 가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했었습니다. 재테크 왕초보인 제가 백억 자산가를 만나면서 깨닫게 된 세 가지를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우리 모두 백억 자산가의 어떤 부자가 되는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내 삶에 적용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영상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